지금 똥멍청이 유레일 때문에 버스를 타고 이상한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환승해야 되는 역에서 한 정거장 더까지 운행을 안 한대요, 유레일이.
버스 타고 가래.
그래서 버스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뭔 일이랜게요.
네? 못 탈 것 같아요. 우리 원래 타려던 거.
다 원래 타려던 거 못하면 2시간 후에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미친 짓. 어? 이 옆에 있는 차 더 빠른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밟을 수 있는 거잖아. 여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따로 앉아야 돼.
따로 앉아 가자. 뭐 어디 앉아야 돼? 이거 뭐야? Express less하고 이게 뭐가 달라?
이 티켓은 예약하는
여기 7번, 37번 앉을 수 있는 거지.
사람이 앉아있어.
I don't know. 이거 들고 다니는 거 봐.
뭐야?
호텔이 중앙역에서 1km가 떨어져 있대요. 몇 호예요?
삐딱하다고? 108?
딱딱 108? 거의 근데 목욕탕은 좀 마음에 듭니다.
캐리어를
Connecting room. 야, 비가 갑자기 온다?
뭐? 어머. 미쳤나봐요.
그래서 습했구나. 비가 올라고. Hello. Hello.
For two?
Two. 되게 어둡다.
왜?
되게 어둡다고 여기가.
응, 그러네.
드라큘라 나오는 데 같은데?
되게 웃기다고 한 줄 알았어.
와. 의자도 되게 희한해. 저 사람 남자 보이시나요? 잘 찍히고 있나? 있겠지?
진짜 그 모자이크네. 뭔지 알지?
응.
조그만 조각 짜라락 해가지고. 앞에서 찍어야 돼.
JUMI 여기 나왔쥬?
네.
계속 나왔쥬? 입술 바르고 나왔쥬? 입술이 돼야 사람 같쥬? 나쁘지 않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다 이게 돌밭이쥬? 오, 아주 마음에 들어. 그리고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아주 위험한 느낌이 없어. <gasps> 쭉?
응.
오, 이거 되게 멋있다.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건물?
아주 마음에 들어.
나 처음에는 별로 기대 안 했거든?
오.
뭔가 잘 모르니까. 근데, 그지?
모르고 와서 더 멋있쥬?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오.
오.
비디오에 항상 내가 안 나와요?
How much?
89.
89 얼마야?
With card?
네.
4,400원?
아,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여기. 느낌 있다. 돈이 없는 이게 금색으로 물들고 있어. 빠밤 빰빠라라라 네. 멋있게 찍어라. 멋있다, 멋있다. 하늘이 멋있다. 카를교 밑에 유명 굴뚝 광장. 야, 여기 사람이 오늘 없다, 진짜. 와. 여기 산책 조금만 하고 가자, 올라가자. 야, 너무 멋있다.
뭐 하는지? 안 찍는지? 이게 왜? 저기다 한번 저거 찍어야지.
그러게 땡기라고? 3대 야경 갑니다. 겁나 멋있죠? 소음과 함께 시작하는 둘째 날. 와, 여기 차가 엄청 많네. 을 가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룩입니다.
뉴 티셔츠.
My 티셔츠, 보기 원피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다. 프라 이틀밖에 안 있다는 게 프라 마음에 들었어. 근데 오늘도 역시 진짜 오래된 느낌이다. 오래된 느낌. 아저씨 여기 서 있쥬? 아저씨를 막 사진 찍나 봐.
관광에 전이래.
아, 진짜?
찍어야 되지 않겠어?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쪽이 entry인가 봐. 어? 놀라운 점은 스테인드 글라스인데 사람들 표정이 다 있다. 글씨도 저렇게 멋지게 써 있다. 어떻게 저렇게 만들 수가 있지? 신기하네요. 저분이 장인의 손길로 지금 저거를 그리고 있쥬? 멋있쥬? 저기 계시쥬? 여기는 이제 구왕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진짜 방음 잘 되겠지?
우와, 이건 뭘로 유약 같은 거 칠한 것 같은데? 납? 여기 성 이르지 바실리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켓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다가 훅 넣으면 찍혀서 초록색 불이 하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약간 이런 거 있나 봐.
안녕하세요.
갑옷 이런 거. 방패랑.
그래? 우와. 시계추가 천천히 움직입니다. 여기 뭐 판매하나 봐.
뭐 이건 뭐야? 이건 애들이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오픈. Hello. 우와, 이건 뭐야? 와, magnetic 인형이다. 진짜 와, 이거 되게 예쁘게 나오겠다. 사진을 찍자. 엄청 예쁘게 나오는데? 이거 판다. 15. 아, 15. 약간 극장 느낌. 주문해 주세요. Hello.
클래식 사이즈로?
작은 걸로.
Classic with sour cream with chives.
다시 온 프라하성. 저녁 때라서 사람이 없음. 되게 이게 우리 보는 거잖아. 완전 귀엽다. 까다까다. 여기 멋있다. 보라, 즐거웠어.
너무 좋았어.
제일 맛있었어, 굴뚝빵. 갖고 먹어본 굴뚝빵 맛있었어. 야경 멋있었어.
밥도 맛있었어.
진짜 멋있게 나온다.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어떤 길로?
가자. 안녕. 다음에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여기 광장 멋있다. 들어가면 10시쯤 되겠다. 시간도 딱 좋네. 나의 날개치. 나오기 전이야? 나오기. 오, 여기는 나비 저기다. 저 butterfly 아니야? 비행기 아니야? butterfly? 오, 그러네. 나비 아니야. 그러네. 야, 여기 되게 갬성 골목이네. 어느 트렌드 하나 있네. 여기 트렌 라인은 있네. 북주? 차없주? 차없주? 잘 안 보이죠? 우와. 안 보이네. 그냥 가는 거야? 갬성이죠? 오. 신기하죠? 아니.
왜 날개 취소 안 하지? 오,
빠르네?